국가대표팀은 크로아티아와의 경기에서 압박 없이 들어갔습니다. 이미 2024년 유로프 강전에 출전이 확정되어 있어서 이 경기의 결과는 내년 여름에 대한 승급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그러나 델라푼테 감독은 개비, 모라타 및 노리와 같은 주축 선수들을 이 경기에서도 사용했습니다. 우세한 힘을 발휘하여 팀은 3대1로 이기고 경기를 마쳤습니다. 왜 이렇게 중요하지 않은 경기에 강력한 라인업을 내보낸 것인지에 대한 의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결정에 대해 더 잘 이해하려면 UEFA 순위 구조를 살펴봐야 합니다. 이전에는 팀이 UEFA 순위에서 시드로 분류되었는데 이는 UEFA 및 월드컵 예선에서의 성적을 기준으로 점수를 매겼습니다. 그러나 2020년 이후 유로에 대한 순위는 해당 시즌의 유로 예선 성적을 기반으로 합니다. 따라서 상위 종자 위치를 유지하려면 팀은 가능한 많은 점수를 얻어야 하며 심지어 비기거나 진다고 해도 1등 종자 자격을 잃을 수 있습니다. 와퍼는 중요하지 않은 경기에 강력한 라인업을 내보낸 것에 대한 우려가 있었지만 그는 티켓 부족 상황을 피하고 팬들에게 흥미로운 경기를 선사하고 싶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또한 피파 및 UEFA의 밀집 일정에 대한 비판을 제기하며 이를 무자비하고 인간적이지 못한 축구 시스템이라고 비난했습니다. 국제 일정에서는 레알 마드리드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도 심각한 부상 문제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캐메이빙가, 비니슈스, 스트래트퍼드 및 오너너과 같은 선수들은 부상으로 인해 경기장을 떠났습니다. 이러한 부상 케이스는 팀의 품질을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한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중요한 경기에서 부상으로 인해 중요한 선수들을 상실하고 있습니다. 에릭선, 슈, 케이스미로, 틸, 멀레이셔 및 에반즈와 같은 선수들이 부상으로 인해 결장했습니다. 이러한 부상 문제는 텐과 그의 의료진에게 큰 도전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팀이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다가오는 중요한 경기에서 견딜 수 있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도 피파 및 UEFA의 밀집 일정에 강력히 반발하고 선수들의 건강에 부담을 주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들은 피파 및 UEFA에 대한 반발을 통해 일정 관리 방식에 대한 변화를 촉구했습니다. 부상 문제는 최상위 팀들에게 점점 더 큰 걱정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Gavi 양이 심각한 부상 위기에 처했으며 유로 2024에 참가할 가능성이 없어졌습니다. 조지아와의 유로 2024 예선 경기에서 발생한 29세의 중앙 미드필더는 중요한 무릎 손상을 입었습니다. 경기 중반에 팀을 떠나야 했고 그 뒤로도 계속해서 경기에 참여하려고 했지만 불가능했습니다. 경기 후 스페인 축구협회는 게이비가 오른쪽 무릎에서 심각한 손상을 입었습니다. 우리는 그 손상이 정말 어떤 수준인지 기다려 봐야 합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스페인 언론에 따르면 게이비는 무릎 십자인대 파열 및 손상된 연골로 인해 6에서 9개월 동안 경기장을 떠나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소식은 바르셀로나 및 스페인 대표팀에게 상당한 타격이며 게이비는 현재 중요한 미드필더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상으로 게이비가 내년 여름에 개최될 유로 2024에 참가하는 것이 매우 어려워졌습니다. 루이스 더 라 펜테이 감독은 이것은 게이비, 바르셀로나 및 스페인 대표팀에게 매우 어려운 시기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경기는 실패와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라고 씁니다. 게이비는 2021년 바르셀로나로 뛰어들며 주목받았습니다. 그는 뛰어난 패싱 기술과 탁월한 관찰 능력으로 샤비의 새로운 버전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가비는 유로 2024 출전에 대한 위험이 커졌습니다. 스페인 대표팀 감독 루이스 델라 푼테는 가비의 무릎 부상에 대한 최종 평가를 내리지 못했지만 그의 발언은 바르셀로나의 재능이 직면한 심각한 문제를 강조했습니다. 이 문제에는 그가 내년 여름에 열릴 예정인 유로 2024 본선에서 결장할 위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비는 일요일에 열린 유로 2024 예선에서 조지아와의 경기에서 3대1로 이긴 스페인의 중요한 중앙 미드필더로 선발되었습니다. 그러나 가비는 하프타임 중에 필드를 떠나야 했으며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경기에 참가하려고 했지만 불가능했습니다. 19세의 바르셀로나의 미래를 이끌어가는 스타는 좋지 않은 착지 후에도 훌쩍 떠날 수는 있었지만 스페인 대표팀의 의료진과 함께 그를 떠나는 것을 시도하지만 안타깝게도 계속해서 뛰기 어려웠습니다. 경기 후 스페인 축구협회 대변인은 가비가 오른쪽 무릎에서 심각한 손상을 입었습니다. 그 손상이 어느 정도인지 기다려 봐야 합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스페인 언론에 따르면 가비는 무릎 십자인대가 파열되었으며 손상된 연골로 인해 최소 8개월 이상 회복에 필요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델라 푼테 감독은 이러한 부상의 심각성을 인식한 것으로 보이며 그것은 심각한 부상인 것 같습니다.
그는 정말로 걱정스러워합니다. 나는 삶 속에서 경험한 가장 쓴 승리입니다. 맞습니다. 이것은 내게 가장 어려운 날 중 하나입니다. 우리는 최종 진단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Gavi는 지금 즉시 바르셀로나로 이동하여 추가 검사를 받을 것입니다. 팀 전체가 매우 슬퍼합니다. 마치 우리가 패배한 것처럼 보입니다. Gavi는 정말로 고통스럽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 줄 몰랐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Gavi는 팀과 클럽에서 대체 불가능한 위치를 확신하고 있으며 이 시즌에는 클럽에서 두 경기만 결장한 것뿐입니다. 모두 출전 정지 때문. 스페인 대표팀은 이미 예선을 앞당겨 통과했지만 델라 푼테 감독은 최근 경기와 거의 완전히 다른 선수들로 거의 모든 선발 명단을 바꾸었지만 여전히 Gavi를 출전시켰습니다. 그러나 그는 Gavi의 부상이 그가 너무 많이 경기를 했기 때문이라는 의견을 부정했습니다. 이것은 운이 나쁜 상황, 불운한 플레이어에 의한 상황입니다. 이것은 선수가 많이 뛰거나 적게 뛰었든 상관없습니다. Gavi는 완벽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라고 더 푼테 감독은 말했습니다. 이는 바르셀로나 감독 자비 에르난데스에게 큰 충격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는 이전에 Gavi를 바르사의 심장과 영혼이라고 부른 바 있습니다. 바르사는 현재 페드리가 경기에 복귀하고 프랑키 데용도 주말에 레오 발렌시아노와의 경기에서 복귀할 준비가 되어 있어 중앙 미드필더의 부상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 후 바르사는 UEFA 챔피언스 리그에서 FC 포르투와 대결하며 리그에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및 지로나와의 두 번의 중요한 도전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 세 경기는 모두 홈에서 치러지며 그들의 시즌을 결정짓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